동전 3개.
예.
예.
원래 두께는, 원래 지름은 25인데 25를 20으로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커팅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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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였고, 그 다음에 이제 홈을 쭉 파서,
일반적으로 절단할 때는 그 외경 가공할 때보다는 회전수를 좀 줄여서 합니다.
네. 예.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외경 가공할 때 보통 이제
이렇게 해서 절단이 됐습니다.
총 3개를 절단할 겁니다.
예.
지금 2개 절단했으니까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두 개 뗐고요, 이제. 자, 평면 face turning을 하고요.
예.
Facing을 합니다.
예, 단면 조사 하고 있습니다.
예, 단면 절사 하고 있고, 칩이 이제 연강이라서 연속 칩이 발생하는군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공구대를 돌려서 모따기 공구로 바꿉니다.
네네.
자, chamfering을 하게 되고요. 엣지는 날카롭죠. 그래서 45도 모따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터렛을 돌려서 이게 grooving tool, 홈파기 tool인데 홈파기 tool에 우선 위치를 먼저 맞춰줍니다. 그리고 디지털 스케일에서 Z를 0으로 하고요. 그래서 지금은 5mm 더하기 tool의 두께 4mm에서 9mm로 Z를 올려주고 이제 홈파기, grooving 가공을 시작하고요.
네.
그때 연강이고 RPM이 느리다고 하셨죠, 아까?
예.
예, 느린 RPM을 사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요게 동전 모양이기 때문에 나중에 반대편을 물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홈파기를 미리,
네네네, 맞습니다. 네.
모따기를 미리 반대쪽을 해주고요. 네, 모따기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공구 교환을 해서 다시 grooving 홈을 grooving tool로 바꾸고, 이게 디지털이기 때문에 Z 위치를 다시 원래 grooving tool의 Z 위치로 바꿀 수가 있죠. 9mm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제 X축을 밀면서 절단기가 냉각하고 표면 거치기를 좋게 해주고 공구 수명을 늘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자, 저 위에 버튼이 떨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먼저 떨어졌던 버튼은 식었으니까 주워 볼게요. 요게 아직도 뜨거운데요. 요거 먼저 떨어졌던 것도요, 뜨거워요.
아, 네. 아, 네.